일로와. 아, 예뻐. <laughs> 아가, 너 집 어디야? 응? <laughs> 너 넉스 보러 왔어? <laughs> 이 정선읍이 어, 쭉 내다 보이는데요. 아, 오늘 밤에 야경이 아주 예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설악아씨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네, 정선에 있는 조양산에 네, 백패킹을 왔는데요. 어, 이 조양산은 들머리 입구에서 정상까지 한 사십 분이면 충분히 닿을 수 있는 <laughs> 네, 굉장히 낮은 산이에요. 어, 근데 제가 오늘 여기 백패킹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정선에 온 건 아니고요. 어, 제가 어제랑 오늘, 어, 케이비에스, 어, 숨터라는 프로그램 촬영이 있어서 네, 여기 정선에 왔거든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 민둥산에 가서 이제 촬영을 하고 왔는데, 어, 그냥 그래도 오랜만에 <laughs> 어, 여름에 오긴 했지만, 어, 정선에 왔는데, 어, 그냥 가기가 아쉬워서, 그리고 또 오늘 또 오후밖에 시간이 안 돼서, 어, 이 짧은 코스지만 그래도 쉽게 갈 수 있는 이 조양산에 오게 됐습니다. 아, 근데, 어, 산행을 시작하자마자 어, 굉장히 이 조용해서 아주 이렇게 깊은 산에 들어와 있는, 어, 그런 기분이 듭니다. 네, 여기 무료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, 네, 다시 이 큰 길가로 나와서 네, 길을 건너서 네, 건너편으로 보이는 네, 들머리 입구로 이동합니다. 네, 여기서 들머리에서 조양산까지는, 어, 사십 분, 네, 굉장히 짧은데요. 어, 들머리에 인공적인 이런 계단이 있기는 하지만 길이 참 예쁘네요.
여기 들머리 입구에 있는 네, 불암사를 네, 지나고 나니까 어, 바로 본격적인 숲길이 시작이 됐는데요. <laughs> 아이고, 눈부셔라. 네. 아, 근데 여기 바로 또 한 이십 미터 정도 숲길을 올라오니까 여기 이렇게 산림욕장이 나오네요. 그래서 아직, 어, 해가 지려면 좀 시간도 넉넉하고 해서 여기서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. 아, 여기가 마을이랑 되게 가까워서 저는 좀 이렇게 주민분들이 좀 계실 줄 알았는데, 어, 숲이 아주 되게 굉장히 깊은 숲에 이제 들어와 있는 것처럼 굉장히 조용하고, 네, 인적이 없네요. 와, 소나무가 아주 길쭉하게 쭉쭉 뻗어서 와, 정말 너무 좋은 산림욕장인데요. 아, 와, 소나무가 어, 제 다리도 저렇게 좀 가늘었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이 조양산은 이 옆에 기우산이라는 물비리산과 네, 이웃하고 있는데요. 이 조양산이 이 산행 코스가 짧다 보니까 어, 이 옆에 있는 기우산과 연계해서 이렇게 산행 코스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어, 이 기우산은 예전에 이 지역의 주민들이, 어, 기우제를, 어, 지내는, 지냈던 곳으로, 그래서 이름이 물비리산이라는 또 다른 이름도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저는 근데 내일, 어, 이 기우산까지 가지 않고 바로 이제 원점 회귀를 해서 갈 생각인데요. 어, 사실 이 조양산에서 이 기우산으로 가는 곳, 이 조망이, 어, 이렇게 별로 이렇게 숲이 우거져서 볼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일 아침에 일찍 자리를 정리하고 내려올 생각입니다.
아, 정상까지 얼마 안 걸리는 <laughs> 네, 어, 산이지만 어, 그래도 여기도 산이라고 어, 경사가 꽤 가파릅니다. 어, 땀이 좀 나는데요. <laughs> 아, 아침에는 진짜 이 민둥산에서 이제 일출을 봐서 굉장히 추웠었거든요. 아, 근데 여기 이제 오후에 와서 지금 따뜻하니까 <laughs> 좀 살 것 같네요. 아, 어, 이렇게 네, 안전 밧줄도 나타나고요. 아, 같은 참나무인데도 어, 오른쪽 거는 빨갛게 단풍이 들었고 또 왼쪽은 노랗게 들었네요. 아, 진짜 이런 거 보면 자연은 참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거의 한 일 년 만에 네, 이제 혼자 백패킹을 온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어, 저는 사실 이 안전상의 문제 때문에 이 산에서는 언제 어떤 사고가 발생할지 모르잖아요. 그리고 또, 어, 여자는 또 이렇게 뭐 치안이 또 있을 수도 있고 하니까, 어, 그래서 이제 솔로 백패킹은 많이 하지 않는 편인데, 어, 무엇보다 또 혼자 산에 오면, 어, 좋은 점도 있지만 좀 저녁에 있을 때 심심하더라고요. 좀 잠을 좀 저는 늦게 자는 편이라서. 어, 근데 또 오늘 또 이렇게 한적한 숲길을 또 혼자 걸으니까 평상시보다 이렇게 낙엽 밟는 소리도 더 좋고, 아, 더 바람도 더 시원하게 느껴지고 이렇게 좀 마음에 여유가 많이 생기는 것 같네요. 아, 정상에 가까워지니까 이렇게, 어, 옆으로 네, 큰 이런 바위들도 이제 많이 보이는데요. 그래서 암반 지역이기 때문에 네, 안전에 유의하라는 그런 안내판도, 어, 보입니다. 이 정선 지역에 이렇게 이 깎아지른 벼랑같이 이 산사면에 이렇게 암반이 노출된 것들, 네, 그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뿅대라고 하는데요. 어, 이 뿅대 지형이 굉장히 많아요. 제가 이제 여기 오면서도 보니까 이렇게 산사면이 아주 아찔한 깎아지른 이런 이렇게 바위 암반이 노출돼서, 어, 멋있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, 어, 낙석이 있지는 않을까 좀 걱정을 하긴 했는데요. 아, 이제 정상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
어, 여기 이렇게 등산로 옆으로, 네, 오, 여기 옆에 보면은 어, 이 아래로 깎아지른 절벽이네요. 와, 아. 어, 아까 제가 저 아래에서, 어, 철계단 하나를 올라왔는데요. 어, 이제 여기 앞에 또 철계단 하나가 더 있네요. 이제 여기를 올라서면 네, 정상인 것 같습니다. 와, 오, 조양산에 도착했습니다. 와, 아, 서쪽으로는, 어, 단풍 든 산의 모습이 아, 쭉 보이고요. 어, 조망은 시원하네요. 아, 그리고 여기 네, 해발 육백이십 미터 조양산. 그리고 오이샤, 저 아래 단풍 좀 보세요. 너무 예쁩니다. 아, 그리고 이 정선읍이 어, 쭉 내다 보이는데요. 아, 오늘 밤에 야경이 아주 예쁠 것 같아요. 이 조양산은 해가 떠오르는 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. 원래 이 산의 이름은 대음산이라고 해요. 어, 그런데 이 대음의 음자가 네, 좋지 않다고 해서, 어, 영조 삼십육 년 최창유라는 이 정선 군수가, 어, 이름을 네, 대음의 반대인 네, 조양산으로 이름을 바꿨다고 합니다. 이 조양산은 이 정선의 안산으로서 이 지역 주민들이 네, 운동 삼아서 네, 자주 이렇게 오르는 산이라고 해요. 어, 그래서 아직 이제 그 일몰이, 일몰까지는 한 시간 정도 이제 시간이 남았는데, 그래도 또 혹시나 주민분들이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, 어, 조금 일몰에 임박해서 이제 텐트를 칠 생각이고요. 어, 내일 아침에도 한 새벽 한 다섯 시쯤 네, 일어나서 일단 텐트를 정-, 먼저 정리를 하고, 네, 그 다음에 일출을 이제 감상할 생각입니다.
네, 지금, 어, 이렇게 그냥 문을 열고, 텐트 문을 열고, 네, 바깥을 보면서 이제 저녁을 먹고 있었는데, 어, 여기가 이렇게 동네에서 사십 분이면, 어, 올라올 수 있는 곳에 지금 이 정상이 있잖아요. 근데 지금 어떤 남자분이, 네, 왔다가 가셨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너무 당황해서, 네, 그냥 얼른 텐트 문을 닫기는 했는데, 아, 좀 계속 있기에는 너무 좀 불안한 것 같아서, 항상 그 산에서 일어나는 사고는, 모든 사고는 본인의 책임이기 때문에, 네, 그래서 또 혹시 몰라서, 네, 그냥 지금 그냥 짐을 빨리 챙겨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는 지금, 네, 짐을 <laughs> 한 십 분 만에 후다다닥 싸서 하산하는 길인데요. 와, 진짜 이 정선읍 야경이 <laughs> 너무 예쁘네요. 너무 아쉽지만 뭐 이렇게 사고가 일어나고 난 다음에 후회하는 것보다는, 네, 하산하는 게, 네, 옳다고 판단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다행히 이렇게 하산 길이 험하거나, 네, 이렇게 오래 걸리는 게 아니라서 좀 주의하면서 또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. 집에도 또 이제 따로 전화를 또 해놨고요. <laughs> 내려가서 인사를 다시 드리겠습니다. 네, 아까 저는 그 정상에서 짐을 한 십 분 만에 후다다닥 싸고, 어, 이제 한 이십오 분 만에 하산을 완료를 했는데요. 어, 아까 제가 내려오는 와중에, 어, 혹시나 멧돼지를 만날까봐 그 음악을 작게 틀어놓고 내려왔거든요. 어, 근데 막 내려오다 보니까 멧돼지가 그 인기척에 놀라서 막 이렇게 <laughs> 숲속으로 후다다닥 돌아가, 막 도망가는 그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너무 무서웠는데, 아, 또 거기다가 제가 아까 등에 이제 추울까봐 밤에 그 등에다가 핫팩을 붙여놨었거든요. 그래서 막 등이 갑자기 너무 뜨거워지면서 땀은 너무 많이 나는데 무서워서 네, 막 그거 떼지도 못하고 <laughs> 막 참고 내려와서 이제 편의점 앞에 도착해서 핫팩도 떼고 네, 이렇게 인사를 전합니다. 어, 다행히 여기 그 아까 처음 이제 주차를 했던 그 바로 앞에 모텔이 있어서 어, 제가 오늘 술을 아까 그래도 조금이라도 마셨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여기서 자고 내일 아침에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어, 오랜만에 혼자 이게 솔로 백패킹을 왔는데, 어, 산에서 못 자서 좀 아쉬워요. 그치만, 네, 항상 산에서는 안전이 가장 우선, 최우선으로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, 네, 그냥 그래도 그냥 어쩔 수 없다고 그냥 생각하고, 또 다음에 또 와서 좋은 시간을 보내면 된다고, 네, 이렇게 위로를 하려고 합니다. <laughs> 네, 어쨌거나 저는 잘 내려왔고요. 어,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졌어요. 그러니까 추위에 건강 잘 챙기시고 항상 즐겁게 봐주시고 고운 말씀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세요.